안녕하세요. 프로토 소설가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승무패가 아니라 프로토 소설가의 프로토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축구 경기 많으니까 승무패 탈락했다고, 제가 탈락했다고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스타 탄생을 보면서 박수를 치면서 넘어가도록 하고, 네, 했다는 게 아니라, 이번 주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유로파리그,컨퍼런스리그가 한꺼번에 다 나오잖아요. 18경기, 18경기, 18경기 하면 54경기입니다. 예, 주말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연휴잖아요. 예, 넘어가지 마시고 좋은 경기 찝어가지고, 예, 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유로파리그랑 컨퍼런스 리그는 항상 지도를 보고 나라가 어디 있는지 보고 난 다음에 위치를 보고 이런 식으로 거리도 측정한 다음에 베팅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각국의 이런 지정학적 위치와 서로 분쟁 그리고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에 미사일을 쐈죠. 그러니까 물론 이스라엘이 좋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분쟁이 일어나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예, 하시라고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예, 1포트, 2포트, 3포트, 4포트에 있는 요 팀들 잘 골라가지고 해보시라고 알려드리려고, 예, 방송을 합니다. 예, 간단하게 할 거고요. 예, 지금 저도 이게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지금 저도 분석 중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분석 중인데, 이렇게 많은 경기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베오그라드죠. 미트윌란은 어디입니까? 북쪽이요? 이렇게 계산해보면, 왜 베오그라드 하면 마카비 텔아비브는 이스라엘인데 미사일 날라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베오그라드 여기 옆에 거리 제가 이제 찾아가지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놨거든요. 어린 값으로. 예, 요거 보시고 참고해가지고 분석해가지고, 예, 드시라고 제가. 여기 보면 4천 넘어가면 거의 대륙 횡단이죠. 예. 예, 위치도 뭐 쉽게 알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써놨고요. 네, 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라고. 제가 지난주에도 분석 영상을 올렸죠. 예, 거기에 보시면 나오는데, 그런 것들 참고해가지고 해보시라고 저도 이걸 하고 있거든요. 분석을 아직 다 못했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예, 그냥 거리라도 보시고 하시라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째려보고 있는 경기들입니다. 네, 현재 째려보고 있는 경기들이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10개 찍어가지고 최고 기록이 4개. <laughs> 요번에는 반 이상 맞는 게 목표입니다. 그거 알아두시고요. 괜찮은 경기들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잘 찍어가지고 돈 따시라고, 예, 방송을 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이걸 하나하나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라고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여기 옆에 거리 안 써놓은 거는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써놓은 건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직히 천몇 이런 것도 뺄라 그랬는데 계산하는 김에 그냥 놔뒀습니다. 지금은 이런데 다음 회차 가면 이렇게 많이 생길 거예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렇다는 거고요. 홈 and away가 아니고 홈에서 하고 어웨이 다른 팀에서 하니까 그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예. 재밌는 경기 많고, 그리고 배당 5 이상 넘어가는 거 거의 안 나옵니다. 예, 안 나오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예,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프로토소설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